안녕하십니까. BNF 굽동주입니다. 케어랩스에 대해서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참 재밌습니다. 이런 종목 일봉상에서는 추세 상승 중이었어요. 추세 상승 중, 그죠? 그러나 분봉에서 갑자기 느닷없이 폭락이 왔습니다. 금요일장에. 보시면은 뭐 일단은 예견된 상황은 있어요. 자, 보시면은 RSI 80을 맞고 계속 떨어집니다. 여기서 저항을 느끼죠. 그러면서 하락하고 있어요. RSI가 하락하고 MACD 또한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폭락이 나왔는데, 일단 1차, 2차 매도할 시점은 나왔어요. 일단 매도할 시점은 나왔지만 매도 못하신 분들은 당황을 했죠. 왜냐면 금요일장 장 막판 가까이에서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 폭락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세력은 먹었어요. 어떻게 먹었냐? RSI가 폭락을 하면서 요 침체기, 그죠? 투매 현상이 나올 때 여기 밑에서 받아 먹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받아 먹었어요. 그러면서 쭉 올라갔죠. 그죠? 이 받아먹은 자리가 20,500원부터 받아 먹었어요. 20,500원부터, 그죠? 20,500원부터 21,000원, 뭐 21,000원까지 받아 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쭉 올라갔습니다. 쭉 올라가면서 수익을 냈어요. 그죠? 수익을 냈고, 또한 현재 시점은 약간은 들고 있을 거예요. 약간은 들고 있을 겁니다. 바닥이 맞고 튕겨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금 더 상승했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양봉을 살짝 보였다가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은 지켜볼 겁니다. 이 바닥에서 매수한 애들은, 세력들은 일단 받아먹고 어느 정도 털면서 요 시점에서 월요일날 움직이는 거 보고 상황 파악을 하겠죠. 이때 보시면은 MACD 영선 위에 1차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일단은 영선 위에 1차에서 지지를 받았고, 그죠? 어떻게 가는지 일단 보셔야 돼요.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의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움직임을 잘 보시고 매매하신다 그러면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 매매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폭락이 나올 때는 이 시점에서, 그죠? 이렇게 갑자기 폭락이 나올 때는 이 시점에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번에 매매하실 때도 이 시점은 갑자기 폭락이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이나 어떤 주식이든지 폭락이 나올 때 이 시점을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면은 최소 3%에서 5% 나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돼요. 거기서 매매하시고 나오시면은 충분히 수익이 나오니까 잘 지켜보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BF 급등주였습니다.